마두로가 체포된 진짜 이유, 단순히 보약 때문일까요? 트럼프의 시선은 선거 시스템을 향하고 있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이천사 년 베네수엘라 차베스 정권 시기 선거 조작을 위해 스마트매틱이 설립됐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이 소프트웨어가 도미니언을 거쳐 전 세계 칠십이 개국으로 확산됐다는 이야기까지 따라붙죠. 작년 팔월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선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 증거를 확보했다는 취지의 발표가 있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작년 십일월 트럼프는 모든 에너지를 부정선거에 집중해야 한다는 취지의 글을 공유하며 대한민국 부정선거 의혹을 다룬 게시물을 리트윗했다는 주장도 등장합니다. 크리스마스 다음 날엔 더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성남에 위치한 미루 시스템즈가 언급된 영상을 공유했다는 겁니다. 도미니언, 스마트매틱, 미루 시스템즈는 모두 같은 모기업 계열사라는 내용이었다고도 하죠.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마두로 체포. 일부에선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강경 조치와 함께 대대적인 선거 조작 수사에 착수할 거라고 주장합니다. 부정선거 시스템의 근원지를 털기 시작했다는 해석까지 나오죠. 스마트매틱 본사가 어디 있죠? 바로 베네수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나올 증거들 어디까지 연결될까요? 좌파 선동을 이기는 유일한 힘, 여러분의 댓글입니다.